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 캐릭터의 눈이랑 뭐 머리 헤어스타일이랑 옷이랑 액세서리 뭐 이런 캐릭터의 특징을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댓글에 적혀있는 대로 직접 그려서 직접 그리고 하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댓글에다가 그리고 댓글을 남기실 때 눈, 헤어스타일, 옷, 액세서리 등등이 어떻게 생겼는지 댓글에 해줘야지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잘 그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그 게임에서 게임 일러스트로 얻은 거예요. 전학생이라는 게임에서 이 사진 일러스트로 이렇게 받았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가지고, 물론 이거 말고 다른 이쁜 것들도 있지만 다른 것들은 영상으로 찍기가 좀 그렇거나 아니면은 별로 안 예쁘거나 둘 중 하나여가지고 그나마 제일 나은 이 사진으로 했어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아이는 문수정이라는 아이인데 구독자가 20, 이애는 90, 아, 예, 90이란다. 90이란다. <laughs> 수정이는 구독자가 20만 명이 조금 넘은 것 같더라고요. 아프리카 TV BJ인 것 같고요. 좋겠다. <laughs> 게임에 나오는 애에서 이 정도는 나는 뭐냐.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러분들이 댓글로 여러분들 캐릭터의 특징을 남겨서 댓글 이렇게 적어갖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캐릭터를 그리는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여러분들 캐릭터 특징 이런 거 잘 해주시고요. 그리고 다른 영상도 안 될 건 없지만 그래도 기왕에 할 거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다른 영상도 별로 나쁠 건 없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이 댓글에, 아, 예, 댓글이란다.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 캐릭터를 그려드릴게요. 여러분들. 아, 그리고 저 어리다고, 그리고 못 그린다고 막 그러지 말고요. 저도 그 정도로 그림 못 그리진 않으니까. 헤, 잘 그리지도 않지. 어쨌든 저 믿으세요. 적어도 다른 유튜버 분들만큼은 하니까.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나중에 만나요. 바이바이.